진짜 생발톱으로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.
슬기 네일도 했어. 어디 슬기 발톱 한번 볼까요?
아니요, 보지 마세요.
언니 영상에서 그 말도 해줘. 우리 컵라면 먹고 싶다고.
근데 이게 나와?
네, 아니, 안 나와.
잘 먹을게. 어, 이게 더 감성 있는데?
누구 심부름, 언니 심부름 시킬 거야?
어, 쿠폰. 효도 쿠폰 같이.
그럼 뭐 얘기할래?
비행기랑 차에서 낑겨안기?
별론데?
<laughs> 그럼 뭐 하고 싶은데?
아?
생각 없으면 그냥 내가 말한 대로 했으면 좋겠는데.
일단 호치민이라니까?
일단 하노이야.
이거 진짜 베트남 사람이 들으면 너무
어? 노하니까 하노이야. <laughs>
진짜 어이가 없네. 호치민이야, 진짜야.
넌 왜 그렇게 확신하는데?
왜냐면 친한 언니랑 남자친구가 다 내가 호치민 좀 유흥의 도시인가 봐 했니 하니까 아, 아무래도 수도니까라고 했어.
아니, 나는 하노이라고 봤어.
근데 신미성이
야, 여기 이런 거 안 나오냐? 베트남 수도?
Welcome to the International Airport, Ho Chi Minh City. Local time is now.
베트남의 수도는?
아니 그러면 왜 호치민이라고 했을 때 나지?
너의 그 사람들이 다 잘못 알고 있었던 거야.
사람들이 다 그렇게 잘못 알고.
자,
하지만 이렇게 하고서도 헐,
마치 미국 수도를 뉴욕이라 알고 있는 사람이 많은 것처럼.
너무 충격이다.
대표를 하지만 자, 이혜원 씨 소감이 어떠신가요?
인터뷰 안 해요. <laughs>
앞으로 굳은 자리는 다 이혜원 씨 몫이 되었는데 괜찮습니까?
괜찮습니다.
네. 앞으로 제 말에 좀 따라주셨으면 좋겠어요.
그거는 조건이 없었는데요?
<laughs>
<laughs> 나 이거 그러면 이제 한다?
응, 이거 음성으로 해봐.
<laughs>
응.
어?
어떡해. 설치하래.
내가 해볼게, 그럼.
설치를.
너 어플이 있어, 너는?
어, 나 어플 있어.
받아야겠다, 나는.
다시 한번 해보자. 역시 똑순이 세계.
공항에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.
와, 식물이야.
죄송합니다.
그런데 휴게소 한 번만 들를 수 있을까요?
아니야, 이거 먼저 하자. 약간 아이스 브레이킹 먼저 하자.
이거 어떻게 해? 아이스 브레이킹 해볼게.
이거 소리 눌러서. 어떡해, 나 긴장돼서 못하겠어.
아, 빨리.
Ở sân bay đông người quá, xin lỗi ạ.
<laughs> 쏘리. 그만해. 아, 이거는 근데
그러면 여기 좀 벗어나면 소리 좀 이야기해보자.
약간 베트남 온 것 같은데? 근데 여기 한국보다 덜 더워. 그치? 아닌가? 여기에서는 12시밖에 안 됐잖아. 해보자, 이따가. 찍어야 되는구나. 베트남 왔어요.
완전
와, 최고야,
좀 실감 되게 예뻐.
브이로그 포기 안 했네? 아, 근데 재미가 없을 것 같아. 쌀국수.
아저씨 우리 기다려주겠다. 진짜 웃겨.
되게 신기하게 생겼다.
Thank you.
오!
경고 의미로 말짱하다. 일단 졸면 드릴까? <laughs> 어떡할까? 어, 뭐야, 영상이야? <laughs>
아저씨가 졸려서 지금 잠시 멈췄습니다. 아저씨, 잠 깨고 오세요.
경고의 의미로 마이쮸 하나 더 드립니다. 친구인가?
이러다 우리가 차 훔쳐가면 어쩌시려고 차를 이렇게.
그러니까. 그러게. 한 바퀴 도는 그냥 반환점이었어, 저 차는.
아저씨, 얼른 오세요. 가보자고. <laughs>
파이팅!
야, 근데 view가 너무 좋아.
무서워. <laughs> 졸린 만큼 졸려.
음악이 좀 터질 것 같은데?
이제 농담도 하면
아는 사람.
하나 준다고? 안 사요, 안 사.
아니야.
어, 설마 사라는 건 아니지?
그런, 막 그런 듯.
이게 무슨 일이야? 나 좀 맞았는데 이거 괜찮아?
야, 근데 이거 뭐야, 이거.
여기 구멍 뚫렸는데?
Cái này là vận may gì vậy?
아야.
아, 너무 웃기네.
아, 아저씨 아까 졸았던 거 미안하셨나 봐.
아니,
우와, 맛있겠다. 근데 여기 맞나? 오잉?
어, 아저씨.
어?
찍어야지.
했는데.
헬스쟁이.
우와!
누가 알려줬어?
우리 지금 또 레오제이네 친구들 같다.
진짜 레오제 나 가져가도 돼?
아, 가져가도 돼. 자, 가져가서 손 씻고 웰컴 티를 마시세요.
칼 있다, 칼 있다. 여기다 두 개 먹겠다, 오늘.
우와.
찍고 있어?
이거 많이 오는데? 다리 나와?
다리? 안 나오게 찍으면 되지. 어, 여기 괜찮은데?
머리 괜찮아?
언니 잘한다.
다리 안 나오지?
나도 그 사람들 여기서 이렇게 막 떠 있는 거 있잖아. 이렇게 막 멀리 떠서 이렇게 찍는 거 좀 하고 싶은데.
비디오. 다시 이쪽으로 와. 비디오.
다시 그래서 여기로 와?
아니, 수영 헤엄쳐서 저쪽으로 가봐.
아, 여기로 가라고?
어, 해봐. 여기서부터 비디오 자르세요. 그렇지.
어때? 어때? 멋있어?
기호 1번 홍경주 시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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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누우라고? 어, 시작. 안 누웠다.
이거 오는 거 아닌가?
우리 저거 같아, 저거. 우리가 가야 되나?
아니, 저거 뱀부로 찍었는데 왜 거기에 있는 거야?
뱀부 우리 위치 그대로 찍혔나봐. 안쪽으로. 그래서 옆쪽에 있었네.
저건가? 216.73도 아니죠?
아니야. 저건 뭐.
보케거리입니다. 우와, 미스터 크랩도 맛있겠다.
그러니까. 소통이 안 되는데 끊어. 가만히 그리고 바보.
야,
크랩인데 집게 사장이.
좀 잔인한걸?
우와, 우리 이런 거 먹어야 되는데?
먹자가 먹어. 우리 다 먹어.
타고 가는 거야, 이거? 우리 오늘 이따 먹을 수 있으면 먹고 오늘 못
수산시장이다.
응.
먹으면 내일 먹자.
응.
이걸 먹을 수 있어.
야, 저거 너무 맛있겠다, 우리. 이것도 먹으면 안 돼?
막 먹고 이게 진짠데?
응, 야, 저게 스위스.
근데 스위스도 가야 돼.
스위스 갔다. 그럼 우리 오늘 좀 조금 스위스에서 조금 적당히 먹고 여기 와서 또 먹자.
졸려서 못 먹을 것 같아.
가보자고.
조심해, 오토바이. 나 무서워.
어? 심지어 우리는 사이공 맥주를 시켰는데 타이거 맥주가 나왔습니다. 드디어 마시는 사이공 맥주. 꼴깍꼴깍.
<laughs> 근데 이렇게 따르니까 이선균 맥주 돼버려. 이 같다. 하나, 둘, 셋, 짠.
빨리 빨리.
어, 잘 안 된다.
아, 배고파요.
나는?
어허.
오, 먹는 방법을 친절하게 알려주시네.
친절하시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오, 너희 진짜 레오제이 같아. 지금 사람들 다 쳐다봐.
까먼.
불 꺼주세요.
우와. 아, 그래서 여기가 식당이 좀 연기가 가득한 느낌이 있었구나.
맛있겠다. 맛있겠다. 님도 별 생각 없어.
Sorry, Sam Nham Lan.
네, 소비뇽 블랑.
Okay.
예.
그래도 뭔가 나름의 그게 있다. 보여주고.
You can try.
어유, thank you.
You good? Okay, I open.
뭐, try도 시켜줘.
이 저쪽에 과일 가게랑 뭐 많잖아.
아니, 우리 숙소 바로 앞에도 있긴 했어. 과일. 근데 약간 오늘 지금 날씨는 더위 피해, 한국에서 더위 피해서도 베트남 온 것 같지 않냐?
근데 우리 해외여행 온 것 중에서 제일 공부 안 하고 와. 우리끼리 못
근데 나는 브이로그 제일 많이 봤는데 공부를 안 하고 그 분위기 vibe만 내가 혼자 너무, 너무 느껴버렸어. 공부하기가 싫어가지고.
원래 항상 열심히 하면 위험할 것 같아.
응, 이쪽으로 와. 어, 그런데.
나 무서워.
아, 쟤 묶여있다.
아, 그래?
어. 혼나.